처음부터 투쟁적이에요. 처음에 오면서부터 특히 정신병동에 있는 사람들은 강제적으로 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 뜻으로 오는 것도 아니고 와서부터 처음부터 굉장히 어쩌면 부정적인 어머니를 가진 대상, 부정적인 어머니하고 이슈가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치료실에 오는 순간에 건드려지는 전이가 벌써 negative transference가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를 보면 가만두지 않은 어머니를 이 사람이 평생 안에 가지고 있다면 이걸 바로 투사하죠. 그러니까 치료자가 아무리 따뜻한 미소를 지어도 믿질 않아요. 지금 웃고 있는 저 모습이 언제 변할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자기 마음을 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사례들 이런 경우에 보면 몇 년씩 전혀 자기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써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상담자가 자기를 공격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죠. 왜냐하면 자기 안에 있는 나쁜 대상들을 계속 투사를 하니까 무서워지죠. 무서운 대상이 자기를 공격할 박해 불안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요즘 어떤 치료의 전기가 오냐면은 내담 항상 자기에게만 관심이 있던 이 사람이 어느 날 자기 분석가를 만났는데 분석가가 다친 몸으로 오니까 그 다친 것에 대해서 관심을 보면서 얼마나 아프냐, 어디서 다쳤느냐, attention을 주기 시작하는. 그러니까 자기적인 상태에서 대상에 대한 관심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얘기도 하면서 내 얘기를 듣기도 하고 이제 이러면서 대화가 시작되는데 이 과정들이 몇 년씩 가는 거예요. 7년, 8년. 그렇게 이런 오랜 과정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환자들을 돌보는 데는 부정적인 전이를 피하겠다고 한다면 그래서 처음부터 프로이드가 프로이드가 소개했던 클래시컬한 정신분석이나 ego psychology 쪽에서 이론상 이분들은 정신분석의 대상이 아니라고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이분들이 언어에 대한 치료로서는 언어 치료가 이루어지기 이전 단계에서 극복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정신분석적인 치료의 대상이 아니고 사이코테라피의 대상이다 이렇게 봤던 게 클래식한 이론들이죠. 죽음 본능에서 오는 저항, 그리고 어떤 리비도 자체가 어떤 사람은 굉장히 점착성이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유동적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죽음의 역동으로부터 오는 저항들이다 할 때 이 저항들을 어떤 선천적인 것을 보고 있다는 거죠. 이게 본능 이론이죠. 그러니까 타고난 모습이 어떤 치료 과정에서 저항이 있을 때 이 저항이 어디에서 온 것인가 볼 땐 초기 아동기에 획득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에서 얻은 것들도 있지만 프로이드가 봤던 것은 본능적인 것에 중점을 뒀다는 얘기죠. 본능적인 것 중에 리비도가 어떠한 리비도로 점착성이 많은 리비도인지 유동적인 리비도인지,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리비도의 또 양이 많고 적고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 부분만 본 게 아니고 프로이드는 이 죽음 역동을 봤는데, 죽음 역동에서 피학증이나 부정적 치료 반응, 그리고 죄책감 이런 것들을 전부 죽음 역동의 표현으로 본다면, 또 죽음 역동 자체가 어떤 사람은 많은 죽음 역동을 타고났다고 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적은 양이 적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걸 본능 이론 측면에서 본다면 리비도 theory하고 죽음 역동의 이론, 이 두 가지, 그래서 생애 본능과 생명 본능과 죽음 본능, 이 두 가지 이론을 가지고 설명하려고 하는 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어떤 치료적 접근이 접근할 수 있는 게 점점 더 어쩌면 제약이 더 많다고 볼 수 있죠. 타고난 부분을 우리가 어디까지 그 현상을 이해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만약에 이런 타고난 부분에 지나치게 우리가 원인을 본다고 한다면 치료자가 할 수 있는, 치료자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범위가 점점 줄어진다는 거죠. 근데 환경론자들은 이 본능 이론을 부정하고 환경에서 모든 원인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좀 더 섬세하게 환경을 들여다볼 때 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전통의 interpersonal한 psychoanalysis 쪽에서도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해요. 대상에게 대해서 그 사람이 스스로가 살아온 과정에 대해서 굉장히 더 많이 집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초심리학적으로 보아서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죽음 욕동을 타고났는지, 아니면 리비도가 어떤 모습의 리비도인지 이런 쪽에 비중을 두는 것보다는 이분이 구체적인 태어난 환경은 어떻고 그 양육 환경은 어땠는지, 그 가족의 초기 환경에서 받은 영향들이 어떤 것인지에 우선 더 비중을 둔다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갈등을 근본적인 갈등이라고 여기서 프로이드가 봤던 것은 환경이 아닌 생리적인 것, 타고난 것. 그래서 여기서는 생명 본능과 죽음 본능 얘기가 이 속에 들어있는 거죠. 이 본능의 타고난 모습에 따라서 많은 영향을 받는다. 이제 이런 쪽에서 프로이드는 봤어요. 그래서 환경 중심의 어떤 태도를 가진 사람과 본능 중심의 태도를 가진 사람이 환자를 둘 다 환자 나름대로 이해하겠지만 치료 방식에서도 좀 더 이 이론에 따라서 치료 방식이 달라질 가능성도 있겠죠.
하나, 프렌치의 경우 여성 환자의 경우 여성성에 대한 접근과 남성 환자의 남성성에 대한 접근은 모두 분석의 끝에 가서 획득되어야 하는 분석의 목표들이다. 달리 말해서 프로이드는 자신의 남근적 일원론을 변함없이 신봉했는데 모든 분석은 끝에 가면 반드시 프로이드가 생물학적 영역으로 간주했던 정신적 생활의 토대인 기반암에 직면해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러서는 여지없이 비관적이다. 그러니까 이분이 본능 이론을 가지고 정신분석을 하려니까는 결코 넘어설 수 없는 여자가 남근을 가지고 싶었고 또 남성이 수동적인 태도를 가지는 그게 이해가 잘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너무 생물학적인 접근이죠. 남녀 간의 해부학적인 차이 때문에 많은 심리적인 부조화가 온다는 얘기예요.
네, 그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요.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건 마치 다 아무도 피할 수 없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결국은 그 지점에 도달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는 이 생물학적인 토대에 출발하기 때문에 누구나가 분석하면 결국 이 지점에 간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러면 그 지점에 도달해, 그건 어떻게 극복할 수가 없는 건데 그 지점에 도달해서
그 지점에 도달해서 이제 해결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겠죠.
What's the point?
그런데 여기서는 뭐예요? 여기서 남성 우월주의가 숨어 있죠? 여기서 phallic monism이라는 게 남근적 일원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남성은 남성적이어야 되고 여성은 여성적이어야 된다는 게 대전제잖아요. 그래야 행복하다가 있죠.
그 페렌치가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페렌치의 얘기나 큰 차이가 없죠, 지금. 두 사람 다 이게 결국 본능 이론을 밑바닥에 깔고 있으니까.
네. 그 여성이 여성적이어야 하는데 그렇게 남성을 폄하하게 되면 우울증에 걸린다고.
근데 무엇이 여성적이냐. 그러니까 여성이 남성적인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이 그건 정상적인 것으로 보지 않고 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성들이 진취적이고 남성들의 분야에 뛰어들어서 남성과 경쟁하고 싶어하는 것을 병리적으로 볼 거냐는 얘기예요.
그거 경제적인 거 아니죠. 그 자기 실현이지.
자기 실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남성이다 여성이다. 그래서 여기서 보는 것은 뭐예요? 남성은 남성의 타고난 모습의 남성성의 실현이고, 여성의 경우는 여성이 가지고 있는 생리적인 모습대로의 여성의 자기 실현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성은 집에서 애만 낳아야 되는 거야.
바로 그거잖아요.
전에 그 책에서 그래서 보니까 남자는 우울증이 없고 여자는 우울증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laughs> 그렇게 심각한 상황까지 가는 거죠.
프로이트 심리학을 갖다가 설명해 주면서 그렇게 말을 해놨더라고요.
이 결론으로 가면은 이 생각을 따라가면 그렇겠네요.
<laughs>
그럼 남자는 우울증이 없어야 되는데.
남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녀 간에 이렇게 엄격한, 이건 어떤 면은 프로이드 시대의 문화적인 관념을 이게 어떤 정신분석 이론 속에 도입하면서 이것을 과학인 양 지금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 말씀하세요.
처음에 제가 상담학을 <clears throat> 배울 때 이제 가르치시는 분이 이제 일단은 상담도 심리학을 시작을 해야 되니까 반드시 프로이트를 이야기를 하고 시작하는데, 뭐 어떻게 얘기되는지 모르지만은 그 프로이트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한 한 달쯤 배우면은 전부 다 뭐 자포자기 해가지고요.
<laughs>
왜냐면은 상담 공부하러 온 사람들이 보면 자기 문제를 들고 온 분들 있잖아요. 근데 얼굴이 그냥 노래지는 거예요, 다들. 아, 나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구나.
어,
예, 그렇게 해가지고는 한 달쯤 지나가지고 막 포기하는 사례가 막 생기는 거예요. 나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인데 뭐 이거 배워서 뭐하냐. 어차피 배워도 그 뭐 치료도 안 되고 고쳐지지도 않을 거라는데 내가 뭐하러 이걸 하냐. 이렇게 해가지고 막 포기해버리는데, 근데 그 프로이트 심리학을 갖다가 일부분만 들고 와서 이야기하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다가 느닷없이 분위기 달라지는 게 단기 치료로 막 이야기 가르쳐버리거든요.
예.
그러면 막 희망이 생겨가지고 또 막 달려들어서 공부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딱 그 프로이트 이야기 할 때에 이야기 진행돼 나가면은 다 대다수가 아, 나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구나라는 결론 내려지는 게 오늘 그 기반함이라는 <laughs> 이야기하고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프로이드 심리학의 비관주의가 들어있다는 걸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가 되는 것 같네요.
Pessimism이 그 속에 깔려 있어서 그런 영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캐런 호나이가 프로이드의 비판하는 마지막 자기의 책에 맨 나중에 나온 얘기가 프로이드의 얘기는 비관주의고 자기는 낙관주의자는
음.
거예요. 자기는 사람들의 발달 가능성, 그러니까 잠재력의 실현 가능성, 자아 실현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프로이드는 어떤 우리의 타고난 우리의 문제투성이인 우리 존재 자체를 에서 사고나지 않도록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어서 이쪽에서는 좋은 게 별로 안 나온다는 얘기죠. 희망이 별로 생기지 않는다는 얘기죠.
사고만 안 치면 돼.
사고가 안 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예술도 있고 철학도 있고 다 있는데 이걸 어떻게 보냐, 이거 승화라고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문화 현상들, 예술도 있고 종교도 있고 다 있지만 이건 승화된 것이다. 근데 승화됐다는 얘기는 sublimation이 됐는데 그 밑바닥이 뭐냐면 이게 리비도 이론이 깔려 있단 말이에요. 이 성적 욕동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승화를 시켜서 지금 잘 하고 있지만 이게 퇴행되면 어디로 가요? 바로 그쪽으로 내려가 버리죠.
죽음 욕동으로 가버리죠.
승화됐던 것이 결국은 환경이 나빠지면 이게 퇴행이 일어나면 어느 쪽으로 하냐면 결국은 성적 욕동과 공격 욕동 이 두 가지로 환원된다고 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래서 순수하게 귀한 것이 없다가 되죠. 원래 뿌리가 죄의 뿌리에서 나왔다고 본다는 얘기죠. 죄의 뿌리에서 조금 그것을 극복해내고 있지만 만약에 상황이 나빠지면 여기 퇴행할 가능성이 있다. 퇴행되면 원래 모습으로 가버린다는 거죠. 그런데 아까 인간 잠재력 human potential 중심으로 이렇게 보는 이론에 의하면 그건 성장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던 귀한 것들이 이 사람만의 고유한 것들이 성장해내는 과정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 self-realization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성장에 대한 어떤 이론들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굉장히 optimism을 깔고 있는 거죠.